최근 통계청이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나라가 OECD 국가 가운데 세 번째로 삶의 만족도가 낮은 나라로 조사됐는데요. 특히 고령층으로 갈수록 고립도가 높아지고 아동학대 피해도 증가세를 보여 노인과 아동 삶의 만족도가 떨어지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김성국 기자입니다.
우리나라 국민 삶의 만족도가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국가 가운데 최하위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통계청이 발표한 국민 삶의 질 이천이십이 보고서에 따르면 OECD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가 튀르키예와 콜롬비아 다음으로 삶의 만족도가 낮은 오 점 구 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까지 삼 년간의 삶의 만족도 평균값으로 OECD 서른여덟 개 국가 평균 육 점 칠 점보다도 영 점 팔 점 낮은 겁니다. 우리나라의 독거노인 비율도 지난해 이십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해 전년보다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집계된 독거노인 수는 백팔십칠만 오천 명으로 육십오 세 이상 노인 다섯 명 중 한 명이 독거노인으로 확인된 겁니다. 이는 이천 년 독거노인 수인 오십사만 삼천 명에서 약 삼 점 오 배가량 증가한 수치입니다. 노인을 중심으로 사회적 고립도도 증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사회적 고립도는 신체 정신적 위기 상황에서 하나라도 도움받을 곳이 없는 사람의 비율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회적 고립도는 삼십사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해 이천십구 년보다 육 점 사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이 가운데 육십 세 이상의 사회적 고립도가 사십일 점 육 퍼센트로 나타나는 등 연령이 높아질수록 고립도가 올라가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자살률도 계속해서 OECD 국가에서 가장 높은 나라로 선정되는 불명예를 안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우리나라의 자살률은 십만 명당 이십오 점 사 명으로 OECD 국가 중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또 통계청이 조사한 이천이십일 년 우리나라 자살자 수는 만 삼천삼백오십이 명으로 인구 십만 명당 스물여섯 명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칠십 세 이상 남자의 경우 십만 명당 팔십일 점 팔 명을 기록했는데 이는 OECD 국가 평균 자살률 열한 명의 일곱 배를 웃도는 수준입니다. 노인뿐 아니라 아동 삶의 질도 악화했습니다. 아동학대 피해 경험률이 이천이십일 년 아동 인구 십만 명당 오백이 점 이 건에 달해 일 년 만에 이십오 퍼센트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은 다만 실제 학대 건수가 늘어난 것인지 사회적 관심도 증가와 아동학대 예방정책으로 신고 건수가 증가한 영향인지는 명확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엔비에스 김성국입니다.